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치예요. 이번에 할 것은 뭐 그 하이픽셀 서버인데 한번 해보죠. 지금 로그인을 해야 되나? 로그인 해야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게임이 확인, 게임이 되네요. 시작해보죠. 내가 이렇게 유명했었나? 내가 이렇게 유명했었나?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뭐 아레나 시작해보죠. 가지고 뭐지? 십육, 이십사 언제 들어오지? 십칠, 이십사 몇 명 안 남았네요. 빨랑 들어와라. 생존게임. 십육, 이십사 십오, 이십사 왜 나가다 바보라. 십오, 이십사야 왜. 십육 그래. 십칠, 이십사 십팔, 십구, 이십, 이십사 명만. 십구 명, 이십 명. 이야. 일단 때려봐야 돼. 십, 이십일, 이십이 명, 이십사 명, 이십사 명 시작한다. 십오, 십오, 십오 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이, 일, 영. 플레이. 오, 어, 그거 같다. 헝거게임 아닌가? 내 거야. 내 거야. 일단은 제일 먼저 도망가야 되는 거. 내 자리. 그 먹어. 저거 뭐야? 왜 배고프면 안 차는 거지? 아, command 왜 이렇게 했어? 나 배고파. 숨겨있는 상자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헝거게임은 그런 거 아닌가? 예. 예. 숨어있어. 숨어있어야지. 일단은 저희 칠 분밖에 안 남았어요. 저 이따가 녹화 꺼야 돼요, 바로. 어쩔 수가 없어요. 때려, 때려, 때려.
바보야, 도망가, 바보야. 때려, 때려, 죽여. 저기 도망가, 힌디? 바본가? 하이픽셀 서버라고 여긴. 와, 로그인 했으니까 일단은 하이픽셀 서버니까 일단 시작해야 돼. 제발, 제발. 제발 잡아야 돼, 이제. 아, 배고픔 안 차게 일부러 이렇게 하셨네? 배고픔도 안 하네, 이제. 오, 좋은데? 또 잡아야 돼. 죽여, 죽여. 어. 오지마! 넌 뒤졌어. 넌 뒤졌어? 제발! 넌 뒤졌다. 여기서 까불고 있으면 얘네들 뒤졌다. 얘네들은 뒤졌다. 얘는 볶음밥으로 찢어먹는다. 얘는 볶음밥으로 찢어먹을 거야. 새끼야. 아, 새끼네. 이거 잘못 말했어. 죄송합니다. 아, 시간이 없어! 어. 오, 이겼다. 잡았다. 아유, 잡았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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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안 돼. 아무튼 픽셀 서버에 들어오긴 했는데. 백. 그럼 여기로 마치도록 하죠. 그러면 여기는 하이픽셀 서버는 여기까지. 다른 외국 서버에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